포크와 나이프라는 전통적인 양식 식기 사용법에 대한 고정관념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파스타를 젓가락으로 먹는 것이 오히려 핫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BTS가 편안하게 젓가락으로 핫도그를 집어먹고 케이크를 젓가락으로 자르는 것도 충격인데, 자른 케이크를 또 젓가락으로 먹고 피자까지 젓가락으로 탁 접어먹는 것을 본 외국인들은 혼란스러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곧 한국인의 만능 젓가락질은 유행으로 번져나갔고 수많은 외국인들이 케이크와 파스타를 젓가락으로 먹기 시작했는데요. 젓가락으로 파스타를 먹으면 너무 기분이 황홀해지고 파스타를 후루룩 먹으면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기도 합니다. 젓가락으로 먹느라 스파게티가 불어터졌지만 올리브 한 조까지 야무지게 집어먹는 남성도 있고, 나무젓가락보다 훨씬 다루기 어려운 한국식 스테인리스 젓가락으로 파스타를 먹는 걸 보면 이들이 얼마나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열심히 익혀왔는지를 엿볼 수 있죠. 파스타를 먹을 때 포크 대신 젓가락을 사용하면 얼마나 편한지 열심히 설명하는 외국인도 있고, 파스타를 빵과 함께 먹을 때 더 편하다고도 말하는데요. 브라질에서도 유명 배우 부부의 딸이 능숙하게 젓가락질을 하는 모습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브라질 매체 믹스베일은 브라질에서 한국 문화를 향한 열정을 불태우는 11살 소녀 티치의 이야기를 보도했습니다. 티치는 이탈리아계 브라질 유명 배우 지오반나 에반크와 브루노 갈리아소의 딸인데요. 이들은 인스타 팔로워가 둘이 합쳐 5천만 명이 넘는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인플루언서로 평소 한국 문화에 관한 애정을 자주 표현해왔습니다. 부부는 아이들과 함께 한국 음악을 듣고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음식을 먹이기도 하며 한국 문화 전반에 깊은 애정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오반나 에반크는 자신의 SNS에 티치가 젓가락으로 파스타를 먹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티치는 스트레이키즈의 열렬한 팬이에요. 포크와 나이프 대신 젓가락을 사용하는 모습만 봐도 얼마나 한국 문화에 심취했는지 알 수 있죠. 지난해 6월 티치는 어머니 지오반나와 함께 상파울루에서 열린 차은우의 콘서트를 보러 갔고 두 사람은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무대 위 차은우를 향한 그녀의 환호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시간이 되었고, 이들의 모습은 단순히 아이돌 그룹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 자체를 그녀의 삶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오반나와 브루노 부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소녀의 성장기를 넘어 브라질에서 불고 있는 K-팝 열풍을 보여줍니다. 이제 K-팝은 음악을 넘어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관심으로 확장되었으며 멀리 브라질 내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젊은 세대들은 SNS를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공유하고 팬덤을 형성하며 전 세계 팬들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는 브라질뿐 아니라 미국, 영국, 유럽 여러 국가에서 이미 일어난 전 세계적 현상인데요. 이 상황에 대해 영국 BBC가 심도 있게 보도한 기사가 큰 화제입니다.
BBC는 오징어 게임에서 블랙핑크까지 한국은 어떻게 문화 강국이 되었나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어린 시절 또는 청소년기에 한국 문화를 접한 지금의 젊은 세대들이 현재 어떻게 삶이 바뀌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에반 베링어는 14살 때 한국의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풀하우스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두 낯선 남녀가 한 집에서 함께 살게 되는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입니다. 미국 멤피스에 있는 집에서 처음 이 드라마를 재생했을 때 그는 이 드라마가 1980년대의 미국 시트콤을 아시아에서 리메이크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3회까지 보고 나서야 두 드라마가 이름 외에는 전혀 공통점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푹 빠져 있었습니다. 에반은 풀하우스의 16개 에피소드를 정주행하면서 조심스럽게 발전하는 한국의 로맨스와 미국 드라마와는 다른 문화적 차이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집안에서 신발을 신지 않더라고요. 그는 이후 넷플릭스의 추천을 통해 더 많은 한국 로맨틱 코미디를 시청하기 시작했고 곧 K-팝 음악에도 빠져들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까지 즐기게 되면서 한국 문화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그 우연한 선택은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12년이 지난 지금 그는 한국에서 영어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 드라마에서 봤던 모든 음식을 직접 맛볼 수 있었고 가사를 공부하며 좋아했던 K-팝 아티스트들의 콘서트를 자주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BBC는 프랑스 배우 지망생 메리게다가 한국을 처음 방문했던 경험에 대해 인터뷰 내용을 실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에서 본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서 한국을 방문했는데요. 그녀는 너무 매워서 울면서 먹었어요. 드라마 속 배우들은 정말 쉽게 먹던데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메리는 원래 K-팝 팬이었지만 K-드라마를 접하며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에게 음식은 큰 매력 포인트였습니다. K-드라마에서 등장인물들이 음식을 통해 관계를 쌓는 모습이 프랑스 부르고뉴 시골에서 자란 자신의 경험과 닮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배우의 꿈을 한국에서 이루기로 결정하고 지금은 서울에서 거주하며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벨기에 출신의 마리나 무르는 우연히 한국을 방문한 뒤 인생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한국에 갔다 온 뒤 한국이 그리워져 K-드라마를 보기 시작했고 그녀가 계속해서 K-드라마를 보게 된 이유가 아름다운 한국 남성들에 끌렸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마리는 서울로 이주해 생활하고 있습니다. 마리는 한국에서 한국 남성들과 데이트를 하며 오랜만에 여성으로서 대우받는 기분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어린 시절 우연히 접한 한국 문화가 한 사람의 삶과 터전을 바꾸게 되고 한국을 더 사랑하게 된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단순한 콘텐츠 소비를 넘어선 이러한 변화는 한국 문화가 단지 즐기는 대상이 아니라 삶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K-팝, K-드라마, 한국 음식과 같은 눈에 보이는 요소들뿐만 아니라 한국 특유의 정과 공동체 정신, 그리고 섬세하고 따뜻한 배려의 문화까지 이들이 직접 느끼고 체험하면서 자신만의 삶의 철학과 정체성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은 흥미롭고도 감동적입니다.
결국 한국 문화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며 심지어 새로운 삶의 터전까지 열어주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 감동을 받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이제 한국은 단순한 문화 콘텐츠 수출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삶 속으로 스며든 진정한 문화 강국이란 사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가운데 최근 해외로부터 엄청난 극찬을 받고 있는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행보는 감동적이에요. 본받아야 할 점들이 많네요. 얼마 전 한국 기업으로 인해 퍼지고 있는 사건들이 그 시작이었는데요. 여기 사람이 살 수 있을 거라 생각되지 않는 낡은 집이 보입니다. 심지어 화장실은 기본적인 씻기조차 힘들어 보이고 집안 곳곳에는 폐지와 고물덩어리들이 가득히 쌓여 비좁아 보입니다. 90대 중반의 나이, 생활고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노인들, 그들은 충격적이게도 한국을 구한 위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들이 한국 기업에게도 전해졌는데요. 6.25 참전용사님이 폐지를 줍고 다니십니다. 참전용사님이 피부암인데 화장실에서 씻지조차 못하십니다. 며칠 뒤 이들의 앞에 이 기업이 나타납니다. 인프레쉬라는 한국 기업은 직접 그들의 집에 찾아가 즉각적인 지원을 결정하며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폐지를 줍는 참전용사에게 보탬이 될 후원금 지원을, 끼니조차 챙기기 어려웠던 참전용사에게 식비 지원을, 치료하지 못해 시력을 잃어가던 참전용사에게 수술 지원 등 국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이러한 참전용사들에게 끊임없는 후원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이 기업이 정말 작은 소기업에 불과하단 겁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에도 영웅들을 외면할 수 없다라며 그저 한국인으로서 은혜를 갚아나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해외에선 한국 기업의 모습에 놀라워하며 보도가 줄을 이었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 국민들도 있었습니다. 한국 또한 기업의 행보에 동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참전용사들의 현실을 알게 된 여러 한국인들이 인프레쉬에게 후원 창구를 문의하였고 인프레쉬는 이에 참전용사에게 후원이 되는 굿즈를 출시하며 여러 한국인들이 동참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바로 이 태극기 키링을 통해서 말이죠. 이 태극기는 6.25 한국전쟁 당시 10대 청년들이 전쟁에 자원하며 굳은 의지를 서명으로 새긴 것으로 그 역사적 가치를 누구나 간직할 수 있도록 인프레쉬가 디테일하게 구현해낸 것입니다. 특히 빛에 따라 음각과 양각으로 보일 정도로 섬세하게 재현되었으며 수익금 일부가 참전용사에게 후원되고 동참한 여러분의 이름으로 참전용사분들께 전달된다고 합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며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저 역시 뜻깊은 행보에 동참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이 더 많은 참전용사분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